무한평판 두 개가 있을 때 전계의 세기입니다. 이 외부 쪽에는요, 전계의 세기는 0입니다. 그래서 생각할 게 없고요. 안쪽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다 이렇게 가상의 평판을 그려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전하량 Q는 어떻게 되면, 총 전하량 Q는 어떻게 되면요, 플러스 시그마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기력선의 수 N은 어떻게 되냐. 여기 보면 이제 이쪽에 플러스 시그마, 이쪽에 마이너스 시그마인데, 자, 플러스겠죠. 그래서 플러스 시그마로 해서 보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로 볼 수 있죠. 이게 총 전하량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전기력 전계세기 E는 어떻게 되냐. 이거는 이제 면적에 대해서 이제 전하량이 되니까 전기력선의 수가 되니까 이거 다시 하면 이제 단위 면적당이니까 1이 되고 위에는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가 되겠죠. 그러면 다시 이걸 써보면 결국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죠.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가 나오죠. 그리고 볼트 per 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내부에서의 전계세기 E는, 내부에서 전계세기 E는 이렇게 정의될 수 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또 전위는 어떻게 되느냐. 근데 전위는 평등자계에서는 전에 되겠지만 전계세기에다가 거리 R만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두 평판 사이의 전계세기는 이 R에 해당되는 게 D잖아요. D. 여기서 지금 D 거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V는 E가 얼마입니까? 위에 여기 E가 나왔죠? 이게 E죠? E니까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에다가 거리 얼마입니까? D. D메타니까. 그리고 단위는 볼트가 되겠습니다. 평행한 이제 무한평판 두 개의 내부의 전계세기와 전위를 구해봤습니다.